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분사란 무엇이고 과거 분사란 무엇인가? 우리가 보통 통칭해서 분사라고 하는 개념인데 그 안에 현재 분사라는 것이 있고요. 또 그 안에 과거 분사라는 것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 그러면 현재 분사는 무엇이고 과거 분사는 어떤 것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 번 현재 분사라는 것은요. 그 모양, 형태는요. 동사 원형에다가 그 뒤에 ing를 붙이는 모양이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다시요. 현재 분사는 동사 원형에다가 플러스 ing를 붙이는 모양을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그런 현재 분사는 의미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이 의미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현재 분사의 의미가 매우 중요한데 두 가지 의미입니다. 첫 번째가 능동의 의미고요. 두 번째가 진행의 의미입니다. 우리말로 옮길 때에는요. 능동인 경우에는 보통 뭐뭐 하는 정도의 의미가 되겠고요. 진행의 의미라는 것은 보통 뭐뭐 하고 있는 요런 정도의 의미를 갖는 것이 진행이야. 그래서 어, 현재 분사라는 것은 능동과 진행으로 쓰인다. 능동일 때는 뭐뭐 하는의 뜻이고요. 진행일 때는 뭐뭐 하고 있는의 의미로 쓰인다는 겁니다. 예문 확인해 보면요. 먼저 crying baby라고 했죠. crying baby에서 보시면 울다 라는 cry라는 동사에다가 뒤에 ing를 붙여서 현재 분사인 crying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crying baby. 어, 의미가 능동과 진행이라고 했죠. 우리말로 옮기면요. 울고 있는, 울고 있는 중인, 울고 있는 아기 그런 뜻이고요. 두 번째 문장, The boy playing the violin 했을 때 여기 play라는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여서 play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만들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제 이 playing the violin이라는 이 현재 분사가 분사구가 앞에 있는 명사 boy를 꾸미게 돼서요. 우리말로 옮기면 능동과 진행으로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는, 바이올린을 연주 중인 그 소년, 이렇게 의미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분사가 어떤 것인지를 얘기해 봤고요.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의미입니다. 의미. 그 의미가 현재 분사는 어떤 의미? 능동의 의미와 진행의 의미를 갖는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의 형태는요. 동사 원형에다가 보통 ed를 붙이는 것이 과거 분사인데 요건 이제 규칙 변화고요. 사실은 어, 불규칙 변화도 많이 있죠. 과거 분사에 불규칙 변화 많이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규칙 변화를 얘기를 하자 그러면 그 형태 모양은 동사 원형에다가 ed를 붙이는 모양이 과거 분사입니다. 이런 과거 분사의 의미도 두 가지인데요. 수동의 의미가 있고요. 수동의 의미가 있고 그리고 완료의 의미가 있습니다. 수동의 의미의 과거 분사는요. 수동이니까 우리말로 하면요. 뭐뭐가 되어진. 다시, 다시 써볼게요. 수동의 의미는요, 무엇 무엇 되어진, 요런 의미로 쓰이는 것이 수동의 과거 분사, 과거 분사의 수동 의미고요. 완료일 때는 보통 이미 끝나버린 거죠. 그래서 무엇 무엇이 된 이런 의미를 갖는 것이 과거 분사의 완료의 의미입니다. 자, 다시 과거 분사의 형태는 동사 원형에 ed를 붙인다. 과거 분사의 의미는 두 가지다. 수동의 의미, 뭐뭐가 되어진의 뜻이고요. 완료의 의미, 무엇 무엇 된의 뜻입니다. 예문을 확인해 보면요. Fallen leaves 보이죠? 자, fall, 떨어지다라는 동사에다가 뒤에, 아, 얘는 좀, 얘는 불규칙입니다. 얘는 불규칙이라서 원래 fall의 과거 분사가 fallen이라는 불규칙 모양인데, 어쨌건 어, 지금 내가 이렇게 해놓고 다 밑에 예문은 또 불규칙 과거 분사 써놨는데 일단 개의치 마시고 여기에 있는 fallen이라는 말 그리고 made라는 말이 둘 다 과거 분사라는 게 포인트고요. 자, fallen 의미가 수동과 완료. 여기서는 수동보다는 완료의 뜻이죠. fallen이 뒤에 leaves를 꾸며줘요. leaves가 우리말로 잎사귀인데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다 땅바닥에 떨어진, 그러니까 이미 떨어져서 끝나버린 그런 잎사귀, 즉 우리말로는 낙엽이 돼, 낙엽. 그래서 이미 땅에 다 떨어져서 그 떨어짐이 완료가 된 잎사귀들, 낙엽이다. 이때는 이 과거분사의 의미가 지금은 완료의 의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예문 The box made of wood는요. 나무로 만들어진 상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상자가 능동적으로 뭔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무라는 재료로 만들어진 상자. 그러니까 이때는 완료와 수동 중에서 수동의 의미를 보여주는 그런 과거 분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다시 fallen leaves는 완료의 의미를 볼 수 있고요. 다음에 the box made of wood에서 made는 수동의 의미를 보여주는 과거 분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과거 분사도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어, 형태는 일단 동사 원형에 ed를 붙이는 것이 규칙 변화고요. 의미는 수동의 의미, 무엇 무엇 되어진, 그리고 완료의 의미, 무엇 무엇이 된, 이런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는 것이 과거 분사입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라는 거, 과거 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의미라는 것을 꼭 반드시 머릿속에 잘 간직하시기 바라고요. 넘겨볼게요. 이번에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쓰임입니다. 먼저 첫 번째 쓰임은요. 얘네들이 형용사 역할을 합니다. 형용사로 쓰인다라는 것은 알다시피 문장에서 무엇을 꾸며준다? 문장에 나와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는 거죠. 그게 형용사의 역할이고요. 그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다. 예문에 The boy wearing glasses is my brother 했을 때 여기까지가 끊어야겠죠. 이게 동사고요. 그러면 우리말로 옮기면 여기 wearing glasses라는 것에 여기에 wearing이라는 요 현재 분사, 동사 wear에다가 ing 현재 분사가 앞에 있는 boy를 꾸며줍니다. 해석을 하면요. 안경을 쓰고 있는 소년. 그죠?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라고 했으니까 안경을 쓰고 있는 소년이 나의 brother입니다. 이렇게요. 다음, he repaired his broken bike.
그는 repair, 고쳤다, 수리했다거든요. 그는 수리했다. 무엇을? 그의. 그 다음 남아있는 것이 broken, 과거 분사죠. 얘가 뒤에 있는 명사 바이크를 꾸밉니다. broken은 이것도 과거 분사 불규칙인데요. 원래 원형은 break가 원형이죠. 그러니까 무엇 무엇을 뭐 깨뜨리다, 망가뜨리다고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망가진 자전거. 그러니까 자전거가 뭔가를 능동적으로 망가뜨린 것이 아니고 자전거가 다른 어떤 힘에 의해서 망가진 것이니까 과거 분사의 수동과 완료의 의미가 있으니까 이 breaking이 아니라 broken이라는 과거 분사가 이 바이크를 꾸며주는 것이 맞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먼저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뭐 할 수 있다? 명사를 꾸며줄 수 있다. 그 다음 다른 쓰임은요. 얘네들이 요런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역할이 뭐냐면요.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뭐 해준다? 보충 설명해준다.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거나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그렇죠. 그런 것들을 문장의 보어라고 부릅니다. 보충해주는 말이거든요. 다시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는요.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면 주격 보어라고 그러고요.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면 목적격 보어라고 하죠. 예문 확인해 봅니다. He shouted looking at the suspect 그랬습니다. Shout는 소리치다고요. Look at이 보다의 의미고 the suspect는 우리말로 용의자, 용의자. 그럼 그는 소리쳤다. 뭐 하면서요? 그 용의자를 보면서 소리쳤다. 이 문장은요. He가 주어고요. Shout가 동사인데 소리쳤다. 근데 뒤에 지금 여기 looking 보이죠? 동사 look에다가 ing 현재 분사인데요. 얘가 뭐 하고 있냐면요. 앞에 있는 주어 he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요. 그가 소리쳤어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보충 설명해서요. 현재 뭐 하고 있습니까? 그 용의자를 보고 있는 거죠. 알겠죠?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자리에 분사가 쓰일 수가 있는데 이 상황은 그가 능동적으로 그 용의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쓴 거죠. 왜? 능동과 진행의 의미니까. 반면 이 번 문장은요. She heard her name called 그랬습니다. 그녀는 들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그 다음 called입니다. 이 문장은요. She가 주어고요. heard가 동사. Her name이 문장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 목적어와 뒤에 called라는 과거 분사의 관계를 볼게요. call은 부르다죠. 근데 지금 예문을 보면 그녀는 들었답니다. 그녀의 이름이. 그러면 그녀의 이름이 스스로 무언가 다른 걸 부를까요? 아니면 그녀의 이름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불리워질까요? 답은 후자겠죠. 이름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불리워지는 걸 그녀가 들은 거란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이 목적어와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이 두 말의 관계를 봤더니 현재 어떤 관계? 수동의 관계에 있죠. 그녀의 이름이 불리워지는 걸 들었으니까. 알겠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 자리에 앞에 있는 목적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목적 보어 자리에 분사를 쓸 것인데 수동의 의미를 갖는 상황이니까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중에 뭘 썼다? 과거 분사를 써 표현한다 그 얘기죠. 알겠죠? 다시요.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가 보어로 쓰이기도 한다. 그때는 주어나 목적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데 그 상태가 능동과 진행이면 현재 분사를 쓰시면 되고요. 그 상태가 수동의 의미, 완료의 의미일 때는 어, 과거 분사를 쓰시면 되는 겁니다. 넘어가, 넘어가 볼게요. 요번엔 사 번 좀 중요한 것인데요. 감정의 분사라고 해서요. 자, 갑자기 뜬금없이 이상한 단어 나와 있죠? disappoint. disappoint는 동사입니다. 저거 동사 뜻이 뭐냐면요. 이 뜻을 정확히 하셔야 돼요. 이거를 우리말로 실망하다라고 아는 친구들이 가끔 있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우리말로 누구누구를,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다의 뜻이 disappoint입니다. 실망시키다예요. 그러면 자, 봅시다 이제. 여기서 현재 분사를 쓰게 되면 disappointing이 될 것이고요. ing를 붙여가지고요. 과거 분사를 쓰게 되면 ed를 붙이라 그랬으니까 disappointed가 되겠죠. 그러면 현재 분사는 어떤 의미라 그랬습니까? 능동과 진행이라 그랬고 과거 분사가 수동과 완료라 그랬죠. 그죠? 그러면 현재 분사인 disappointing은 원래 뜻이 실망시키다이니까 능동과 진행의 번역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실망시키는 정도의 뜻이 나오고요. disappointed는 어떤 뜻이 나옵니까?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는 것이 아니고 뭔가 다른 외부적인 상황에 의해서 실망되어진, 실망한이 되겠죠. 이 경우는 실망한의 의미다. 왜냐하면 disappointed가 수동과 완료의 뜻이니까. 그러면 이 실망시키는 이라는 뜻과 실망한이라는 의미가 뭐랑 어울릴까? 실망시키는, 그렇죠. 어떤 사건과 어울리겠고요. 실망한 사람과 어울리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아시겠어요? 다시요. 원래 동사의 뜻이 뭔지 정확히 보시고 그 뜻을 갖다 놓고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만들어 본 다음에 현재 분사라면 능동과 진행의 의미로 해석, 과거 분사라면 수동과 완료의 의미로 해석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경우는 실망시키는 disappointed가 실망한이 되고 그래서 disappointing은 일반적으로 실망시키는 사건과 어울리고 disappointed는 실망한 사람과 어울린다. 예문 확인해 봅니다. 당신의 행동은 behavior, 행동은요 was 빈칸했대요. 그러면 자, disappointing이 있고요. disappointed가 있어요. 그럼 disappointing의 뜻은 실망시키는, disappointed가 실망한입니다. 앞에 주어가 당신의 행동이에요. 그럼 당신의 행동은 자기 스스로 실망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죠. 당신의 행동은 나를 실망하게 만드는, 나를 실망시키는 그런 존재니까 이 빈칸에 우리가 골라야 될 말은 disappointing인 거죠.
두 번째, 그녀는 disappointing 또는 disappointed at his behavior. 그녀는 그의 행동에, 자, 그녀가 그 사람을 실망시키는 상황이 아니고요. 그녀가 그 사람의 행동 때문에 실망한 상황이죠. 알겠어요? 그래서 이 경우는 실망한의 의미가 필요하니까 disappointed를 골라야 맞는 것이다. 좀 구분이 되십니까? 요걸 하시려면 그래서 이 뒤에 또 보여드리겠지만 원래 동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볼게요. excite라는 동사. 뜻이 뭡니까? 우리말로요. 얘는 이런 뜻이에요. 흥분 시키다의 뜻입니다. 그럼 surprise는요? 놀라다가 아니라 놀라게 하다의 뜻이고요. bore, 지루하다가 아니고 지루하게 하다입니다. 그러면 각각 이제 excite의 현재 분사인 exciting을 써볼 수 있고요. 과거 분사로 excited를 써볼 수 있겠죠. surprise 마찬가지입니다. surprising 이라는 현재 분사를 써볼 수 있고요. surprised라는 과거 분사를 써볼 수 있고요. bore, boring이라는 현재 분사, bored라는 과거 분사를 써볼 수가 있겠죠. 그럼 exciting의 의미는 원래 뜻이 흥분시키다니까, 그렇죠. 흥분시키는 어떤 그런 사건이나 존재와 함께 쓰이고요. excited가 흥분되어진, 흥분한의 의미죠. 수동과 완료니까. 다음 surprising, 능동과 진행으로 놀라게 하는, 그죠? surprised가 놀래진, 놀란이 되겠죠. 그 다음 boring, 원래 뜻 지루하게 하다니까 얘는 능동과 진행으로 지루하게 하는, bored는 당연히 지루하게 되어진, 즉 지루해하는, 그죠? 지루해하는 또는 지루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원래 동사의 의미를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넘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개 더 나왔어요. 요거까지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맨 위에 satisfy. 우리말로요. 만족하다 그러시면 안 되고요. 우리말로 만족시키다 정도의 뜻이고요. please는 기쁘다가 아니고 기쁘게 하다 정도의 뜻으로, shock은 충격받다가 아니고 충격을 주다. 누구누구에게 충격을 주다의 의미라는 거야. 그래서 satisfy의 현재 분사형으로 가면 satisfying이 되고요. 과거 분사로 가면 satisfied가 됩니다. 다음 please 현재 분사는 pleasing이 되고요. 과거 분사는 pleased가 됩니다. 다음에 shock은요. 현재 분사가 ing, shocking. 과거 분사가 shocked라는 과거 분사가 되죠. 그런 의미. satisfying은요. 능동과 진행으로 만족시키는. 그죠? satisfied가 만족하는. 그래서 만족시키는 어떤 사건. 그러니까 이거 다른 말로 하자면 이제 이런 거죠. 만족스러운, 그지? 또 만족스러운 결과, 만족스러운 소식 이런 거고요. 이거 만족하는 사람이 되겠고, 또는 뭐 존재. 기쁘게 하다, please니까 pleasing은 기쁘게 하는이 되겠고요. pleased가 기쁜, 그죠? 또는 기뻐하는이 되겠죠. 원래 동사의 의미에서 수동과 완료 의미를 번역을 해보면 shocking은 충격을 주다가 원래 의미니까 충격을 주는, 그죠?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아주 충격적인 그런 소식이나 사건, 결과. shocked가 아주 충격을 이제 받은 거죠. 충격을 받은 사람이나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다. 알겠죠? 이렇게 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의미를, 특히 사람의 어떤 감정 같은 걸 보여주는 그런 것들을 의미를 파악할 때는 반드시 원래 이것들의 동사의 의미가 뭔지 잘 파악하신 다음에 그 뒤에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 과거 분사는 수동과 완료의 의미라는 걸 같이 파악을 해서 해석을 해보면 크게 어렵지 않게 그것들을 잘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분사에 대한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